이제 맛만 좋으면 되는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아. 그렇다고 내가 맛이 좋은 건 아니, 아니잖아. 근데 왜 이렇게 된 거야?
Big kiss for you.
거리낌 없이 하는 편이라고 해야 되나? 근데 좀 그래. 브금의 중요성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방창교 웃는 거 봐. <laughs> 아이 진짜. 아, 하지마 이런 거 좀.
고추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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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추숨.
아. 와, 야, 나 여장 하니까 생각난 건데 그게 있어. 잠깐만. 아, 나 이거 뭐 소름 돋아서. 내가 심심할 때 포털 사이트에 로복을 검색해 본단 말이야. 근데 <laughs> 아, 진짜. 아, 이거 괜찮나? 제가 원래 디시인사이드를 많이 보잖아요. 그래서 로복을 검색을 해봤어. 근데 <clears throat> 뭐가 있냐면은 오토코노코 마이너 갤러리 오토코노코 마이너 갤러리에 내 여장 이렇게 올라온 거야. 로복이 형 한 다음에 누가 올린 거야. 또 여장해? 이렇게 올렸는데 여기 댓글이 로복이 여장 개꿀. <laughs> 아니. 아, 무서워! 진짜 위험한 것 같아. 이제 맛만 좋으면 되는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아. 그렇다고 내가 맛이 좋은 건 아니, 아니잖아. 근데 왜 이렇게 된 거야? 먹어보기 전까진 모르지.